아까 랜덤 스타드롭에서 신화나 전설 이런 거 뽑지도 못했기 때문에 이번 전설 스타드롭에서 좋은 거 나와주기를 제발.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로 갑시다!
안녕하세요.
제발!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훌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드디어 설날 브롤 무료 이벤트 보상 전설 스타드롭이 열렸습니다. 아, 근데 제가 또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이거 전설 스타드롭 까기 전에 제물 꼭 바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스타드롭 여덟 개까지 남겨놨습니다. 요거 일단 먼저 제물로 삼아서 그대로 딱 받쳐보고 전설 스타드롭에서 이쁜 스킨 같은 거 하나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타드롭부터 갑니다. 이거 이번에 여덟 개 주는 거면은 어, 나름 통 큰 편이긴 한데, 문제는 여기서 어, 최소 신화 등급 이상이 나와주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두 번째, 오! 오케이, 영웅 스타트 나쁘지 않고요. 자, 여기서 엠즈 우는핀 좋습니다. 자, 세 번째, 과연? 아, 희귀 희귀 지금 두 개째인데, 오, 블링 not bad. 블링 이십 개면 좀 짜긴 하지만, 아, 또 희귀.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넘기고 크레딧 열 개는 근데 좀 심한 거 아니냐? 아, 피피 이십오 개.
아, 오, 오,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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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자, 영웅 신화라도. 아, 까비. 일단은 영웅까지는 잘 뜨거든요.
아, 근데 크레딧 백 개. 아, 그리고 또 희귀.
자, 이러면은 마지막인가 이게? 영웅, 영웅, 어, 영웅은 그래도 많이 나왔다 이번에. 이거에서 오, 파이퍼 전 여친 화난핀. 어, 왜 이렇게 화났어? 아, 이러면은 스타드롭 다 깎고 블링 팔백팔십팔 개 좋습니다. 이것도 이번에 꽤나 많은 양의 블링을 주는데, 제가 댓글 보니까 이 블링 보상이 코인 팔백팔십팔 개로 대체되었다는 내용의 댓글들이 많던데, 어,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 블링 최대 한도 있잖아요. 이게 칠천 개인데 이 설날 브롤 보상이 열리는 시점에 보유 가능 블링 최대 한도가 넘으셨던 분들은 아마 이게 블링이 코인으로 대체되어서 보상이 바뀌었을 거거든요. 그거는 다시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뭐 해드릴 수가 없었고, 앞으로 이런 이벤트 블링 같은 거 받으시려면은 이 보유 블링을 최대 한도 밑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무료 보상 여덟 개 좋고요. 엑스피 더블러 팔백팔십팔 개까지 받아주면서 전설 스타로 갑니다. 자, 재물 쏠쏠하게 바쳤거든요 여러분들. 아까 랜덤 스타드롭에서 신화나 전설 이런 거 뽑지도 못했기 때문에 이번 전설 스타드롭에서 좋은 거 나와주기를 제발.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로 갑시다!
안녕하세요.
제발! 아! 와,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좀 심한데? 야, 크레딧 오백 개는 너무 충격적이잖아 이거. 사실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제물입니다. 바로 흑우 계정에 있는 전설 스타드로 갑니다.
오늘 진짜 재물 완전 많이 바쳤습니다. 전설 스타드롭까지 재물을 바쳤기 때문에 여기선 기대해볼만 하거든요. 갑니다. 제발. 어어어 어, 어, 스킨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 맞아 이거? 야, 이거는 재물 그렇게 갖다 바친 거 치고는 아, 좀 애매한데 이거 초희귀 스킨. 이것도 다 재물입니다 여러분들 알죠? 바로 부부 계정에 있는 전설 스타드롭까지 갑니다. 와, 오늘 진짜 재물 제대로 바쳤다. 이 정도면은 어 진짜 전설 브롤러 하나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거 너무 재물 많이 바쳐가지고 아, 너무 좋은 거 나올까 걱정되는데 과연? 이야, 오, 오, 파워리그 스킨 말볼보가 여기서 나오네요. 야, 이거 한정판 스킨인데 이게 나오는구나. 오, 핀까지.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영웅 등급 스킨이기 때문에 백사십구 보석짜리 오천 블링짜리거든요. 야, 이게 부부 계정에서 한 건 했네. 어, 재물 열심히 바쳤더니 영웅 등급 스킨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개이득이죠. 어, 근데 문제는 아예 안 쓴다는 부부 계정에 나온 거. 아, 망했네 이거. 아, 근데 보니까 말볼보 스킨 없는 분들도 지금 구매 가능한 거 보니까 나온 지 일 년이 넘었는지 한정판이었던 건 풀렸네요. 아무 때나 구매가 가능한 스킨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오랜만에 헌터즈 모드 한번 달려볼 건데, 이 헌터즈 모드에서 지금 팽이 좋다는 소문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상위권에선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자, 오늘은 팽으로 두 번째 가젯의 첫 번째 스타파워 세팅하고 보호막 기어랑 피해 기어까지 장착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팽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신발 던져서 궁극기를 채울 수 있기도 하고 궁을 채운 다 보면 거의 확정kill까지 가능하다 보는, 아, 가능한 brawler다 보니까 어, 헌터즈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은 자칫하면 또 양각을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주고요. 자, 잠깐, 이거, 야, 이거 이렇게 들어온다고? 이러면은 thank you죠. 하나 잡아주고 시작. 오케이, 이러면은 더까지는 어, 굳이 어, 시간 끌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자, 아, 잠깐, 야, 이러면 양각이다. 양각이라 좀 빠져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아이고, 야, 이 삼각, 삼각이야. 와, <laughs> 야, 어, 이거, 야, 저거 막타, 막타 치면 안 되냐, 저거? 제발, 제발, 제발. 이거 키트라도, 키트라. 아, 잠깐, 이거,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바로 가, 키트까지, 그렇지, 나이스. 어, 순식간에 더블 킬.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피 채우고, 다음 킬 노려봅시다. 다음 킬. 오케이. 이러, 이러면 나니한테 그냥 들어가, 나니 바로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스턴 먼저 걸어 잡아주고요. 어, 일 등 다시 가져왔고, 어, 야, 야, 어, 들어올 거야? 들어봐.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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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그리고 하이퍼차지 있는데 바로, 그럼 이런, 어, 야, 얘네 나이스, 뭐야? <laughs> 와, 기태가 <laughs> 비한테 들러붙어준 덕분에, 어, 어부지리로 더블 킬까지. 와, 그래도 이 헌터즈 모드가 한 판에 한 삼 킬 정도만 할 수 있으면은 안정적으로 순위 방어하면서 점수를 지킬 수 있는 모드인 것 같긴 합니다. 물론 판마다 다르긴 하지만요. 어, 야, 잠깐, 상대방들 무빙이 이상한데? 어, 야, 뭐, 야, 렉이 심하게 걸리고 시작하는데. 잠깐, 리코 때리면서 공 채우고요. 잠깐만, 공 채우고. 아, 잠깐만. 아, 이거 피가 너무 깎이면은 리코한테 들어가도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이거 잡아주고, 그렇게. 어, 리코가 가젯 반응을 했는데, 오, 그래도 잡힐 뻔한 거 겨우 살았고요.
에, 어, 어, 에드거 come on, 에드거 come on, 너 come on, 오케이, 에드거 come on. 아, 제발, 제발, 제발. 에드거 막타 치고 싶은데 내가 막타 치고 싶은데 막타 제발. 아, 야, 절로 날아가냐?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안 죽어주는 거야? 아, 너무 억울한데 이거. 제발 나한테 죽어주면 안 되냐? 어, 야, 나한테, 나한테 잡혀줘. 아, 잠깐만. 아이, 잠깐. 어, 바, 바, 어, 어, 궁 써면서, 어, 어, 야, 거기서 돌고 있네. 잠깐만. 이러면은 엠버도 노래 불, 와, 잠깐만. 어, 어, 잠깐, 아, 와, 아, 궁 썼는데, 아, 잠깐만. 콤보 들어갈 뻔했는데, 아, 그래도 궁 안 써줬고요. 아깝습니다. 뭐야, 게임이 끝났다고? <laughs> 야, 나 이 킬 했는데 삼 등으로 벌써 끝나 게임이? 어, 그래도 점수가 오르긴 올라요 여러분들. 와, 근데 이게 확실히 맵이 좀 넓다 보니까 파이퍼 같은 저격수 brawler들도 많이 나오고 좀 좋게 쓰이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이런 모드에서 팽을 잘 쓰려면 무조건 신발이 잘 맞춰서 궁극기를 채우는 게 생명이거든요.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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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런 거 이런 거 막타 쳐야 되네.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막타 쳐야 된다. 무조건 막타 쳐서 좀 킬 먹어줘야 되고, 바로 그냥 파이퍼한테, 아, 잠깐 못 들어가냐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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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리고 바로 궁극기. 그렇지, 나이스. 이런 식으로 무조건 이렇게 먹어줘야 됩니다. 바로 이것도 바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잡아주고 까비 피해주고. 잠깐, 아이 아이 까비. 어, 그래도 방금 순식간적으로 이 등까지 올라오긴 했고, 자, 파, 파이퍼 파이퍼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엠버까지 엠버까지 제발 제발 스턴 스턴 그렇지 나이스. 오, 야, 이거 순식간에 오 킬 해버렸는데 이러면은 하이퍼 차지 한 번만 이용하면 끝나죠 게임. 궁 채워줄 사람만 필요한, 궁 채워줄 사람 있으면 돼. 궁 채워줄 그 궁 채워줄 사람 있으면 끝나. 그렇지. 와, 이번에 진짜 화끈하게 일 등 빠르게 해냈네요. 아, 이거 팽 진짜 재밌다 여기서 쓰니까. 와, 근데 어렵긴 해도 헌터즈 모드가 확실히 재밌다 여러분들. 어, 되게 긴박하게 흘러가는 모드의 맛이 있네요. 이게 남들이 잡기 전에 내가 빨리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어, 빡센 그런 느낌이 있죠. 제 서지는 어쨌든 거리 유지 잘하면서 궁 셔틀로 약간 이용하면 되긴 하거든요. 서지도 어쨌든 들어와야 돼. 잠깐, 이거 그렇지, 잘 맞춰주고요. 한 대만 더. 이렇게 궁은 채웠는데 궁은 채웠는데 이런, 자, 제발, 아야, 야, 이거를, 오, 그래, 막타 쳤다. 어, 막타 쳤다. 오케이, 까비. 야, 얘들아, 얘들아, 이거 잠깐, 자, 자, 제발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렇지, 이거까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까지. 오야, 이거 뭐야, 보너스, 나이스, 보너스 너무 좋고요. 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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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나이스, 이거까지, 그렇지. 어, 그리고 팽 하이퍼 차지. 아, 잠깐만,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아이, 아이, 까비. 아, 이거 하이퍼 차지 있는데 지금 이 등이거든요. 이거 빨리 빨리 한 명 잡아야 돼. 제발, 제발. 나머지 한 명이 킬하기 전에 제발, 제발. 어디 갔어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제발 나, 나한테 제발 와줘 얘들아, 제발. 나이스. 어, 이거 자칫하면은 오 킬하고 이 등 할 뻔했습니다. 아, 이번 판 깔끔. 아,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여러분들. 헌터즈 모드 팽 작살나네 이거. 물론 이게 어려워서 점수가 쭉쭉 오르지는 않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제가 지금 계속 어, 이기는 것만 보여드리곤 있는데 질 때도 많습니다. 점수 떨어질 때도 많기 때문에 어, 뭔가 좀 어렵긴 한데 되게 재밌는 느낌. 야, 근데 이번 판 팽 진짜 많이 나왔다. 어, 잠깐만, 저, 저는 하루 종일 돌고 있고요. 막타로 막타 치자. 아, 잠깐만. 아, 이거 막타 쳤어야 됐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오케이 잡아주고요. 오케이 피해주고 제발 제발 이거 막, 아 잠깐만, 야, 나 어디다 썼냐. 아 나이스. 어 그래 막타 쳤다. 나이스. 어 막타 쳤으면 이득. 오케이 까비. 아 저것도 막타 칠 수 있었는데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고요. 야 난리났다. 어, 야 잠깐만. 와 야 사방이 적이네 그냥. 제발 제발 이거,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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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잡아줘. 그렇지. 아이 제발 제발 잠깐만. 야 나 스턴 뭐야. 야 나 스턴 왜 걸렸어 방금. 여러분들 나 안 움직이던데 방금? 어 상대방 스킬들이 스턴 같은 게 없는데 방금 이상하게 멈췄습니다. 아 잠깐 이거 안 되겠다. 그냥 들어가. 이거 자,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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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자, 아 까비. 아 요것도 못 잡았어. 그래도 지금 이 등이긴 하거든요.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그만 싸워. 얘들아 그만 싸워. 나만 야 나 빼고 그만 싸워 얘들아. 나, 나 같이 껴주라. 왜 왜 나 때리니? 왜 나 때리니? 야 왜 나 때리니? 왜 나 때리니 얘들아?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어, 야 누가 일 등이냐 이거 지금. 아 일 등이 막, 아, 아 순식간에 삼 등으로 밀렸네요. 이게 이런 식으로 조금만 뭐가 어그러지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순위 뺏깁니다. 아무튼 마지막 판은 조금 현실적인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오늘 팽으로 헌터즈에서 좀 쾌감 있는 플레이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나름 만족스러운 컨텐츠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풀바.